네, 얼마나 서로를 잘 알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인데 제가 이제부터 문제를 낼 거예요.
오.
네, 신체 일부분을 보고서 어떤 멤버인지 이름을 맞추시면 됩니다.
네네. 어, 전 다 알아요. 다 알아요.
다 알아요?
저도 알아요.
네. <laughs> 아, 제가 <laughs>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가 영어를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가끔 가다가 어, 약간 영어가 조금씩 섞이는데 이해 부탁드릴게요.
저도 다 알아요.
네, 그러면 네, 답은 화면을 통해서 공개가 되는데, 네, 그럼 문제 주세요!
정답!
첸이요! 첸이요! 정답 첸!
야, 이거 너무 쉽다.
정답 첸, 첸, 첸!
네, 첸!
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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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첸. 정답은 첸!
정답은 첸!
후!
아, 이거 자기 눈 나오는 거 어딨어.
<laughs> 예.
아, 근데 다들 이렇게 보자마자 네, 답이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쉬웠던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네. 그러면 바로 다음 두 번째 문제 주세요!
네. 백현!
아이고!
백현!
백현!
백현 입!
땡! 땡이야, 땡이야.
어?
나 땡인 것 같아. 땡!
첸은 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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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첸 답.
첸!
디오!
어, 왠지 디오 같은데?
디오! 그대는 디오!
답이 맞으면
아이고!
봐봐요. 백현 입이라니까.
와!
야!
아니야, 여기 몇 명 있었어요.
<laughs>
아니야, 누구야? 아니야, 분명 있었어.
네.
예, 예? 다 백현이라 그랬어요? 어, 역시 신인을 또 이렇게
<laughs>
아, 저희를 위한 관심.
네, 사랑해주시고, 예, 예, 예.
네.
네, 아, 근데 어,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데, 네.
감사합니다. 네네.
이제 마지막으로, 마지막 문제인가요?
야, 세 번째 문제.
세 번째 문제.
세, 세 번째 문제 주세요!
네. 야, 첸! 나!
첸!
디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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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깔끔한 라인은 저거 디오야!
디오 맞나요? 아, 아닌 것 같습니다. 예.
백현!
백현!
이 시우민 귀! 왜, 왜냐면 내가 옆에서 귀를 봤는데 똑같이 생겼어요.
내기? 어?
야, 반칙이야.
시우민 맞나요? 어, 네라고 했어. 이거 아니면 진짜 혼난다.
아니, 내 아니요, 섞여 있어.
<laughs>
네.
자, 정답은 공개해주세요, 정답을.
어?
야!
누구야!
야!
저기요!
내 그램에!
저기요, 여러분들!
누구야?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여러분들!
지금 여러분들을 탓할 게 아니라 저희도 반성을 해야 돼요. 네, 저희도 반성을 해야 돼요, 지금.
아, 수호 형한테 저희 선배님인데 너무 죄송하네요.
수호 형이었어요. 예. 네. 네.
예.
선배님 귀를 못 알아보고 저희가.
네, 맞아요.
네. 아이고.
참, 너무, 너무들 하세요.
어쨌든.
이게 수억인데 내긴 줄 알았다고요?
맞아.
알겠어요.
내가 너무 그럴싸하게 말했나?
<laughs> 네, 알겠어요.
네.
어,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데, 예, 그, 아, 이제 바로 네 번째 문제 갈게요.
네.
네 번째 문제 주세요!
Let's go!
아!
아이, 나 첸!
백현, 백현!
야, 내가 몰랐다, 첸!
첸이, 첸이 먼저 써. 첸!
시우민!
시우민! 저거 나 같은데, 진짜.
시우민! 나는 시우민!
아, 아, 맞네.
아유, 이거죠.
아.
아이, 뭐, 야, 이게 난이도 다섯 개였어요.
예. 백현 씨 순발력이 굉장히 없는데요?
야. 아, 저 몸이 얼어가지고요, 지금.
어, 예, 어우.
손이 지금, 지금 얼어서 손이 마이크가 안 펴져서 이렇게 빼야 돼요.
네, 그러면 저희가, 어, 어떻게 맞췄지? 첸이 두 개 맞췄고,
제가 두 개 맞췄습니다.
저 세 개.
백현 씨 하나 맞췄어요. 본인 거 하나 맞췄어요.
<laughs>
본인 거.
문제가 네 문제였는데, 예.
네.
하나. 이렇게 해서, 어, 멤버 맞추기 게임을 해봤는데, 네, 여기서 끝날 수가 없죠.
네.